왼쪽으로 뺑 돌아갔어 우리.
아, 그랬어?
간다고 자살하지 말라고. 아.
A 먹었어. 올라가자.
나도 가자.
이쪽도 smoke에 맞춰야 돼.
혁아, 아이, 야, 대포 맞고 줬어, 혁아.
바이. 어, 대포 맞았어. Thank you. Smoke 있냐 우리? 아, 있구나.
나 누가 살린다. 나이스.
도시객!
살려줄게, 진태야. 죽지마.
따따따따.
아, 불 발랐어, 스모크. 아, 잠깐만. 잘못 갔어.
Nice.
3선.
Thank you. 아, 좋아.
오, 벽분이 벽 부서졌어.
그치, 그치. 가자, 가자, 또 가자.
다들 어디 감? 아, 저까지 갔구나, 미친.
또 부쉈어.
어? 총 바꿔야 되겠네.
형, 안에 개 많아요.
당연히, 당연히 개많지.
아, 이거 누가 grenade 하나 까주면 될 것 같아. 아, 나 총을 바꿔서 할게.
총 바꿔서.
카빈 들고 올게.
내 생각에 이거 좀, 잠시, spawn 됐다.
남부는 안 되겠어.
Spawn 안 됐다.
스나들어야 할 것 같아요.
아, fuck. 좌측에 하나 있었는데 지원 포격 와줬네, 탱크가. 찰 수 있나? Medic아 들어와줘. 용기 있게 들어와. 여기 없어. 아, 존나 많네. 미안하다.
혁아, 가자.
형.
어? <laughs> 야, 내가 탈게, 내가 탈게.
Let's go!
가자, 하지마.
Let's go! Let's go! Let's go! Let's go!
어!
왜 죽었어? 아, <laughs> 제로센한테 죽었어. 폭격 맞았구나.
와, 존나 웃기네.